금게 이제 세 번만 하면 끝나.
아, 그래요?
근데
어?
아, 육밖, 오, 오밖에 안 해.
어찌스까이.
오두방이라 오네.
어찌스까이.
네. 어, 이게
하나, 둘, 셋.
오.
오!
어머니 보통 선수 아니신데?
오.
많이 해봤죠?
아니야.
여기는 뭐야?
사진사야, 사진사. 옛날 팥빙수 먹어볼까?
아.
웃어봐.
아니요.
어디로 가는 거야? 위로 올라가는 건가?
어, 그런가 본데.
여기네.
걸리 올라가?
응. 얼마 안 가. 음. 좋다잉.
맛있어?
네. 아니, 빼고는 먹을 수 있고.
소주 한 잔만 더 할까?
그럽시다.
이건 따는 놈 뺄까 한 잔씩만. 배불러.
나 조금 하니까 다시 타?
뭐해, 할 일이 없는데.
음, 맛있어.
다 먹, 다.
뭘로 담아요?
여보, 일본 사람이 한국에 귀화하면 성씨를 가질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않나?
그렇지. 귀화하고 한, 귀화하면 한국 사람이잖아.
응.
저, 저가 저 법원에 가서 성 바꾸면 되지.
근데 일,
지금, 지금 만화 성씨 따라 사는데.
일본에서 음, 옷이 비슷한 거면 여기서 오씨로 할 수 있어?
그거는 모르겠네. 일본 옷이고 없는데? 아, 있긴 있겠구나. 옷, 옷 따라가나.
뭘까?
오, 오, 오까,
왜 하필이면 옷이야?
오카상.
오까상은 엄만데? 오도상 아빠고?
오카상, 오도상. 오카상이었던 거야. 엄마인 거야, 그냥 엄마. 누군가의 엄마. 그래서 옷인 거지. 아빠, 이거 이름 뭐야?
생채.
아, 아빠는 또 생채라 하네.
체지라 안 해? 여보?
뭐야?
체지. 체지라고도 하지. 응?
전라도 사람들은 체질을 하잖아.
아, 배부르다.
그래서 김치를 담나서 취해질 한 거야. 원래.
물 좀 줄까? 뭐 잘못 넘어갔어?
너 늦었잖아.
오서방 이거 다 먹어. 나 안 먹을 거야.
응.
응.
배불러?
소중히 대해주라고.
여기 어디 등산로도 있어? 사천 원.
똑같겠지?
사천 원, 사천 원 똑같아.
틀리면 싸운다 이거.
따로 된장이?
이게 평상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
나 바베큐 닭꼬치.
나도 닭꼬치. 여보도 닭꼬치?
어, 난 염통구이 맛있겠다. 어, 다섯 개에 삼천 원? 응, 다섯 조각이 깨져.
그지, 그지, 그지.
여기 뭐 주세요? 일단 음. 저거 얘기한 것 같아. 요즘엔 취향이 다양해져서 옛날처럼 주는 대로 먹는 게 아니라 내가 먹을 걸 찾아 먹어.
요즘 신인들 다 뿌려먹잖아. 일단 다 찍어 먹잖아. 뭐
여기가 있는지 몰랐어.
좀 놀아볼까? 와구와구 먹어야 맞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비요. 음료 드실 분?
개오래 걸렸는데 사라지는 건 순식간이요.
음,
와, 태평양 진짜 빨리빨리 먹어야 되겠다.
맛있어.